아, 오늘 이 새벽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십칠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아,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얹어져서 우리가 힘있게 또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팔십 편의 말씀, 아삽의 시 팔십삼 편까지 계속 되어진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또 오늘은 뭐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 에둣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찾아봤더니 뭐 증거의 백합들, 언약의 백합들이라는 뭐 노래 곡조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러니까 혼자 부르지 않았다는 얘기죠. 나중에 잠깐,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혼자 이 시편을 기록하고 혼자 부른 게 아니라, 어, 이걸 가지고 백성들과 함께, 어, 불렀다는 이야기이죠. 어, 오늘 이 시편 팔십 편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음, 뭐 전체적인 내용은 뭐 많은 시편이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회복, 어, 그 구원을, 어, 바라면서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제가 뭐, 어, 뭐 그동안도 들, 듣긴 했, 들, 들었긴 했지만 또 특별히 그 시편, 팔십 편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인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다. 예, 시인들. 어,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그 상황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야, 이런 표현을, 어, 하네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더라고요. 이게 뭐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겠죠. 시인들에게 주신 뭐 재능일 것 같긴 한데, 팔 절을 보면요, 이스라엘을 한 포도나무로 이렇게 비유를 해요. 그리고요, 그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왔다고 말을 해요. 어, 그 무슨 얘기겠습니까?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포도나무가 있는데 애굽에, 그걸 애굽에서 갖고 왔대요. 그리고 그것을 심으셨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아마 가나안 정착을 말하는 걸, 걸 거고. 음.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포도나무를 가꾸셔서, 어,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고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아마 이스라엘이 그렇게, 어, 풍성해졌다는 얘기겠죠. 어, 가나안 땅에 잘 정착하게 되고, 어, 더 나아가서는 다윗의 때처럼 솔로몬의 때처럼, 어, 정말 번창했던 그런 것을 말하는, 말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쭉 이어서 보면 십이 절 보세요. 주께서 어찌하여 뭘 허물었다고요? 그 담을 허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따게 하시고 멧돼지들이 상하, 상해하고 들, 들짐승들이 먹는다. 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어, 이렇게 정말 다윗의 때, 솔로몬의 때 이렇게 번창하고 왕성하다가 결국은 나중에 남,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뉘게 되고, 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그래서 어제 말씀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바벨론 포로로 가 있을 때 그 상황, 상황에서 쓴 시가 아니냐, 그 쓴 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오늘 말씀도 보니까요, 이거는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 기록한 시이다. 배경이 그렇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이요, 다 이렇게 시, 시인이요, 그러니까 시적인 거죠. 의인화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 하는 것을 보면서 야, 정말 시인은 대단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제가 만약에 그 상황들, 이스라엘의 뭐 바벨론 포로기나 아니면 북이스라엘 멸망했을 때 그 상황을 제가 기록했다면 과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야, 내가 어, 이 시를 기록하지 않은 게 천만 다행이다. 그러면 읽히지도 않았을 것 같다. 라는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음, 이 시편의 기록들을 가, 갑자기 그냥 생각을 해보니까 참 부럽더라고요. 와, 하나님 앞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어, 참 좀 남다를 것 같긴 하다라는 생각을 잠깐 했어요. 음, 근데 시인의 표현이든 아니든 결국 오늘 말씀의 요지는요, 뭐냐면 이거거든요. 도와달라는 거거든요. 어, 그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어, 그 상황 가운데 어, 있, 있으니까 음, 어려우니까 도와달라는 거거든요. 회복시켜 달라는 거예요. 어, 이게 자기 자신을 도와달라는 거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회복시켜 달라는 거겠습니까? 아닐 거란 말이에요. 어, 누구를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나라 구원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음, 우리나라 하나님께서 좀 지켜줘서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라는 그런 어, 시편인 거죠. 그런 노래인 거죠. 그리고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혼자 한 게 아니라 다른, 다른 사람들도 같이 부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 혼자서 생각하고 끝낸 내용이 아니라 전해진 거고, 또 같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길 원하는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었을 거라는 거죠. 음. 정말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어찌 보면 백성된 도리로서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당연한 거예요. 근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물론 이 새벽에 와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실 거라 믿는데, 뭐 근데 거기에서만 멈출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잘, 아, 잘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요, 자녀들에게까지 그것을 가르치고 보여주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매일은 아닌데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갈 때 기도를 해주거든요. 근데 뭐 그때 무슨 기도하겠어요? 오늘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학교에서 좋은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선생님 말씀, 이 정도지. 뭐, 뭐 티비를 보거나 뭐 뉴스를 볼 때 나라가 어렵다, 뭐 힘들다, 뭐 이런 것만 얘기하지 우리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얘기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 이 말씀을 보면서 야, 그렇구나. 음, 이 시편 기자들도 결국은 자신, 자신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 다른 사람들도 함께 이 상황에 대해서 또 이 문제에 대해서 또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면 안 되니까 어? 같이 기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편을 기록하고 전해준 건데, 음, 우리도 자녀들에게 그냥 신앙의 유산 뭐 그것만 생각을 했지 나라를 위해서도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하지 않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갑자기 그냥 문득 들더라고요. 음. 여러분, 김영기 장로님 이야기 아시잖아요. 가나안 농군학교. 음, 그 삼 대 그 뭐 목표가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로, 봉사, 희생이래요. 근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도 자기 방 앞에 있다 이렇게 크게 붙여놓은 게 있었다고 했잖아요. 뭐라고 써놓, 써놨다고요? 조국이요? 안심하라. 내가 기도하고 있다. 어. 정말 멋있잖아요. 뭐 이미 돌아가셨지만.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땅이 음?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의인 열 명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 앞에 의롭고 정직하게 산 사람이겠죠. 근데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아브라함처럼. 음? 기도한다는 건 또 뭔가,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사람일 테니까. 그, 그런 사람들이 의인 아니겠습니까? 그, 그 당시에 말한 의인 아니었을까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찾던 의인 열 명은요, 어쩌면 지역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던 사람들이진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 우리도요, 그런 의인, 우리가 기도함으로 이 나라가 안심할 수 있고, 예, 우리나라가 안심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의 자녀 세대들에게도 그것을 가르칠 수 있는 믿음의 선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저도 그냥 갑자기 든 생각이에요. 갑자기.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지만 그럴 것 같더라고요. 음, 그냥 나라를 위해서 아, 이러면 안 된다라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믿는 자이니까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한 번이라도 생각해보고 또 한 번이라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길 어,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음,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그 기도의 영향력을 알려주고 어, 또 그 기도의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기도하게 되고 또 그, 그런 기도한 대로 정말 이루어지는 것들을 본다면 얼마나 어, 멋있겠어요. 얼마나 귀하겠어요. 음, 나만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 기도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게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요, 오늘 반복된 몇, 몇 가지 말씀이 있어요. 삼 절 말씀 한번 보면요. 삼 절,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네, 그리고 칠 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칠 절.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또 십구 절, 마지막 십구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보이죠? 주의 얼굴빛을, 주의 광채를 비춰달라는 거예요. 그러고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구원을 얻겠나, 얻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만약에요, 이 주님의 얼굴빛, 주님의 광채가요, 범죄자나 죄인에게 쓰인 구절이라면요, 주님의 얼굴빛이 비치고 주님의 광채가 음, 비친다. 그러면요, 그 뒤에 어떤 말이 쓰이겠습니까? 좋게는 아마 회개하는 말이 쓰이겠죠. 어, 근데 나쁘게는요, 어떤 말이 쓰이겠어요? 심판의 말이 쓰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죄인들 앞에 주님의 광채가 비치고 주의 얼굴빛이 비친다? 그럼 심판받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시인은요, 지금 구원의 징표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어요. 어. 왜요? 그거면 되니까 그런 거거든요. 하나님의 얼굴빛이 비춰지면 되는 거고요. 주님의 광채가 우리 가운데 비춰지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 시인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명확히 알고 있었고요. 그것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춰주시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면, 얼굴빛을 비친다는 게 무슨 얘기겠습니까? 지금 안 보이다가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 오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인은요, 하나님이 그 문제 가운데 개입만 하시면 모든 문제가, 모든 기도의 제목이 해결될 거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세 번이나 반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얼굴빛을 비춰주세요. 주님의 광채를 비춰주세요. 아니, 하나님 여기에 개입해 주세요. 하나님 이 문제에 간섭해 주세요. 그 기도라는 거죠. 어. 여러분, 우리도요, 하나님에 대한 명확한 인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실 거야. 하나님은 이런 분일 거야. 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어. 그리고요, 더 나아가서는요, 그런 하나님을요, 우리가 직접 경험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면요, 나중에 또 그러한 상황이 닥친다 할더라도요, 염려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예, 이미 하나님을 경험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뒤에는요, 염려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던지 그 문제는요, 그 일의 중대함, 그 문제의 크기, 예? 크고 작음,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문제 가운데 개입하느냐. 예.
그러지 않느냐 라는 것을요, 우리가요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요, 우리도 이 시편 기자처럼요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이 문제에 간섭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에 개입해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인의 그 기도가요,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가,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고 하나님이 간섭해 주시는, 주님의 얼굴빛이, 주님의 영광의 빛이 이 문제 가운데 비춰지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소망하며, 또 그 기도대로, 그 소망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생각하고 우리도 또 우리의 자녀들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도 갖게 하시고, 또 주님이 간섭하시면, 주님이 개입하시면 그 어떤 문제도 문제가 아니가, 아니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시편 기자의 어, 기도처럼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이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춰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또 정말 우리의 기도처럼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고 간섭해 주시는 그런 귀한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